안녕하세요. 전혁진입니다. 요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척수 손상 이어서 진행할까 하는데요. 이전 시간에는 이 척수 손상 중에서도 이 증후군과 관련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다뤄봤습니다. 뭐 전방척수 증후군이라든지 중심척수 증후군, 브라운세카르 증후군, 뭐 말꼬리 증후군, 뭐 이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었죠. 그래서 전방척추 척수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운동과 감각 소실이라든지 회복 가능성이 매우 낮다라든지 이런 것들 말씀드렸고, 이 척수에 혈액을 공급하는 동맥의 손상으로 인해서 전방척수증후군이 문제가 된다. 그리고 이제 과굴곡이나 과신전에 의해서 발생한다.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. 중심척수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 노인성, 그러니까 척수가 들어있는 척수 공간 안이 좁아져서 생기는 증후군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이제 노인 환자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뭐 50세 이상이란 뭐 특징적인 나이대도 이야기는 해줬지만 노인에게 발생한다. 혹은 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척수가 들어있는 공간이 좁아짐에 따라, 협소해짐에 따라 발생하는 것이 중심인 척수증후군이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브라운세카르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뭐 이 한쪽 측면에 한쪽 척수의 오른쪽이든 좌측면이든 이제 편측으로 손상을 당하고 난 후에 동측, 그러니까 오른쪽에 다쳤으면 오른쪽에 운동과 감각에 문제가 생기고요. 반대쪽에는 이제 통증과 관련된 반대쪽에도 통증과 관련된 문제점이 생긴다는 거, 양쪽 모두 다 문제가 생기는데 손상당한 쪽에서는 감각과 운동 소실이 있다라는 거, 이 브라운세카르 증후군과 관련된 그 내용들 좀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브라운세카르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말씀드렸던 전방척수증후군이나 중심척수증후군보다는 예후가 좋다, 회복의 가능성이 좋다, 뭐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네요. 이 세 가지는 중요한 척수 증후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할 내용이고, 뭐 말꼬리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척수 말단에서 발생한 증후군이 되는데요. 말꼬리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인 건 안장마비라고 해서 허벅지 안쪽에 마비가 생긴다는 거, 뭐 요실금이나 변실금이 생길 수 있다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특히 하지 쪽에 운동 소실이나 감각 소실이 특징적인 거, 뭐 이런 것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하지에 힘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걷는 것 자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비틀거릴 수 있다, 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고요.
그 외에 이제 척수 쇼크라든지 신경성 쇼크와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언급을 했었는데, 신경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챕터 3장에서 배웠던 출혈과 쇼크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쇼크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척수 쇼크는 척수에 발생한 일시적인 충격이라고 보시는 것이 조금 더 명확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척수 쇼크하고 신경성 쇼크를 여러분들 구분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특히 신경성 쇼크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야기하고는 전형적인 쇼크의 증상이 쇼크이지만 그 전형적인 증상과 징후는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척수의 전형적인 증상은 뭐예요? 맥박이 빨라지고 호흡이 빨라지는 이러한 이 보상 기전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의 피부 촉촉함, 뭐 차가움 이런 것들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신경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 손상당한 부위 아래쪽으로는 건조하고 따뜻한 피부가 느껴진다라는 거. 이런 것들도 이제 신경성 쇼크하고 다른 쇼크를 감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준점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꼭 기억해 주셔야 될 내용일 것 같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를 나가볼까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요. 이 내용은 좀 짧은데요. 이 교과서에 있는 내용은 짧지만 함축되어서 설명해야 될 부분들이 조금 있는 증후군 중 하나입니다. 앞서 얘기했던 신경성 쇼크를 떠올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신경성 쇼크 영향에 대한 신체 반응과 연관이 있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신경성 쇼크는 말 그대로 이 자율신경 자체가 불응해서 발생하는 쇼크인데요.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밑에 그 다음에 있는 글을 보실게요. 신체가 손상 부위 하부 신경조절 기능의 손실과 연관된 문제에 적응하기 시작하면서 척수 손상 초기 이후에 발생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자율신경계가 신경 손상이 일어나고 난 후에 이 혈관을 수축하는 vasopressin 효과가 vasocontraction이란 하는 이런 기능 자체가 떨어지면서 상대적인 저혈량증으로 쇼크가 오는 거잖아요. 신경성 쇼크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이 혈관이 dilatation 되어 있는, 축 늘어져 있는 상황을 이제는 이 쇼크, 신경성 쇼크 온 사람이 내부적으로 적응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내부 시스템적으로. 뭐 생리 기전으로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는 했는데 생리 기전이 이제 조금씩 적응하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혈관계가 교감신경 자극의 결핍에 적응하고 혈압이 정상 수치로 돌아오기 시작한다라는 거.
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쇼크인데 정상 수치로 돌아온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게 뭐냐? 이전에 말씀드렸던 신경성 쇼크에서는 혈압이 떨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신경성 쇼크의 후기에 나타나는 것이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혈압 상승에 반응해요. 척수 손상 아래쪽 신세 부위의 혈관 확장을 통해 혈압을 조절하는 능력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로지 느린맥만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. 일반적으로 우리가 혈압을 혈압에 영향력을 미치는 것들이 뭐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말초혈관 저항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척추 손상 아랫 부위에는 말초혈관 저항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수축하지 않기 때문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압이 상승하게 돼요. 여기 혈압이 상승하는 이유는 이 뭐 혈압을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잘 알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심장의 수축력이 강화됐기 때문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겁니다. 근데 강하게 엄청나게 많은 양을 짜줘야지 아래에 퍼져 있는 혈액까지 돌아올 수 있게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수축력이 강화되고 이 수축력의 강화로 인해서 반대로 이 심장의 수축하는 횟수는 줄어드는 이런 상황이 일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뭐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이 자주 발생하는 호발 부위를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요추, 그러니까 아래쪽 척추 부위보다는 이 위쪽 등뼈나 등뼈 상부나 혹은 목뼈에서 자주 발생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뭐냐? 이제 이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이 어떠한 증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는가, 이것을 조금 기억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보셔야 될 것이 급격하게 이르는 고혈압, 그리고 느린맥, 박동성 두통이나 흐릿한 시야, 손상 부위 상방 피부의 발한 및 홍조 같은 증상, 이런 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박동성 두통이라든지 흐릿한 시야라든지 느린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모두 고혈압과 관련된 증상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혈압이 높아지니까 가장 많이 출혈이 일어나는 곳이 어디냐? 이 비강 속에 있는 얇디 얇건 그 혈관들이 자주 터지겠죠. 그래서 비강 비출혈, 코출혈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. 그 다음에 이제 아시다시피 구역반사 같은 경우도 두개내압 두개내압 상승에 의해서 좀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, 왜 두개내압을 다시 한번 언급을 하냐면 이 높은 고혈압이 발생하게 되면요, 이 두 머리에 뇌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 자체 내 압력도 높아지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두개내압과 관련된 내용들 이야기해 주는데 이 박동성 두통하고 같이 두개내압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다. 그로 인해서 이제 이 gag reflex가 자극이 되어서, 물론 gag reflex는 아래에 있지만 이 구역질 반사가 이제 발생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발작, 뇌졸중, 그러니까 여기는 뇌 손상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. 뇌 손상이 추가적으로 있을 경우에는 사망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점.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 자율신경 과다반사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응급상황이기 때문에 즉각적인 치료가 제공되어야 한다는 거, 요거 조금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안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많이 언급하긴 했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볼 거는 이 신경성 쇼크에 신체가 적응한다라는 거, 적응해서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는, 정상 수치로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혈압이 높게 상승하기 시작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래 높은 혈압 때문에 느림맥, 박동성 두통, 흐릿한 시야, 이건 다 고혈압 때문에 그런 거죠. 그 다음에 코출혈도 마찬가지고 구역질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모두 혈압의 상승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되는데, 이런 급격한 혈압의 상승은 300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봤던 신경성 쇼크로 인한 자율신경 과다 반사 증후군 환자 같은 경우에는 교통사고였고요. 교통사고 이후에 이제 척수 손상이 있었는데 소생실에서 지켜보다가 혈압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300까지는 안 올라갔고요. 제가 220 얼마 정도로 올라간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. 그 환자는 특별한 경우라서 신경성 쇼크도 그 한 명이 최초이자 최후였습니다. 그 이후에 신경성 쇼크 환자는 본 적은 없고요. 신경성 쇼크 환자 그분 같은 경우에는 225 얼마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. 최대 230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 계속 220이 넘 계속 유지되었던 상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때 적절한 처치를 하지 못해서 결국엔 사망하긴 하셨는데, 네, 그런 경우가 실제적으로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이 실제적으로 발생하고 있다. 환자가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뭐 제가 많은 기간 동안 병원 내에 근무한 건 경험을 쌓는 건 아니, 쌓은 것은 아니지만 뭐 적어도 그래도 한 4, 5년 동안은 병원에 있었으니까요. 그런데도 뭐 한 명 정도였으니까 생각보다 자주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기는 합니다. 그래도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이유는 뭐죠? 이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지 못하면 환자는 죽을 수 있다는 거.
여러분들이 응급처치, 응급구조사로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건 두 가지가 있는데, 환자 발생률은 적지만 이 중증도나 사망률이 매우 높아서 빠르게 인지해야 되는 상황, 혹은 반대로 사망률은 낮으나 발생 빈도가 높은 것들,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. 특히 맨 처음에 언급했던 거, 사망률이 높은 상황들 혹은 손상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, 이때 여러분들이 지식이 없다면 분명히 이전에 했던 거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둔감화되어져 있어서 아, 이 사람도 그냥 경증일 거야 하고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이 환자가 나중에 사망에 이르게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발생하는 빈도는 매우 적지만 심각한 상황일 경우, 심각한 손상으로 사망에 이르게 될 가능성이 높은 손상들은 혹은 질병들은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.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의 상황에 뭐 대부분 경증 환자를 많이 만날 거니까 그런 상황이 익숙해지게 되고, 그 머릿속에 이런 지식들이 반복적으로 하지 않으면 무조건 까먹잖아요. 까먹게 되면서 실제로 만났을 때 아, 이 환자도 그 별거 아닐 거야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 그냥 넘어가지만 환자에겐 죽음으로 다가오게 된다는 점 꼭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는 상황이기도 해요. 대부분 이제 소방서나 혹은 병원에서 근무하시다가, 병원 내에서는 그나마 다행인데 소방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대응하는 사람이 응급구조사 구급대원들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이러한 상황에서 법적인 문제가 생긴다거나 뭐 그런 환자 뭐 법적인 것도 법적인 건데 그건 2차 뭐 개인적으로 부가적인 내용이니까, 첫 번째는 이제 본인이 알지 못하는, 파악하지 못한 상황에 의해서 환자가 죽었다는 이런 충격이 매우 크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외상 스트레스를 이제 본인이 정말 원해서 소방을 가긴 했지만 뭐 5년 만에 그만두고 10년 만에 그만두는 경우가 종종 생기니까, 네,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명을 위협하는 여러 가지 손상들과 질병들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일시적인 증후군들, 척수 손상이 발생하지만 이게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어서 손상 자체가 일어났을 당시에는 증상과 징후가 바로 보이지만 그 이후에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는 것들, 이런 것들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에 뭐 stinger라는 말이 있고, 스포츠 활동하면서 생기는 손상 중에 stinger라고 하고 있고, burner나 nerve pinch라는 말로도 이제 이거 다 동일한 언어입니다. 동일한 언어인데 이게 어디서 많이 발생하느냐, 목 혹은 어깨 신경에서 발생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목이나 한쪽 팔에 시작된 전기자극처럼 짜릿짜릿한 통증, 뭐 여러분들 중에서도 목 디스크가 있거나 혹은 거북목이 있거나 하실 것 같은데, 그럼 이제 어깨 쪽의 통증이나 혹은 전기가 이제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실 텐데, 그런 거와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러한 stinger하고 burner나 뭐 nerve punch라고 하는 이러한 그 일시적인 증후군 같은 경우는요, 대부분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, 럭비, 미식축구, 특히 미식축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기가 그 미국에서는 많습니다. 야구, 농구, 미식축구 이 세 가지가 3대 스포츠 중에 하나인데 정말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미식축구 할 때는 당연히 몸이 부딪히게 되잖아요. 그래서 어깨 쪽이나 머리 쪽이 쾅 부딪히면서 목의 손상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때 이러한 stinger라는 일시적인 증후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도 써져 있죠. 접촉성 충돌성. 그래서 럭비, 뭐 미식축구 같은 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뭐 이렇게 여기 말씀 드린 것처럼 중증도가 심하지 않고 일시적이기 때문에 이건 뭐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보셔야 될 거는 사지마비입니다. 일시적인 사지마비. 요거는 이제 심각한 목 척수 손상에 의해서 발생하지만 이것 또한 뭐다? 일시적이다. 이런 일시적이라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뭐 어느 팔다리에서도 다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될 거는 일시적인데 일시적인 상황이 어느 정도냐, 15분 미만이더라 라는 거. 때에 따라서는 48시간 이상 지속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점. 하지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건 뭐냐? 회복이 된다라는 거. 어떻게? 완벽하게 회복이 된다라는 거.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 앞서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증후군들, 뭐 브라운세카르 증후군이나 전방척수 증후군이라든지 신경성 쇼크라든지 자율신경 과다반사 증후군이라든지 이러한 증후군과 좀 감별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사지의 마비 혹은 하지의 마비가 있다고 해서 뭐 말꼬리 증후군인지 아닌지 뭐 현장에서 잘 파악하기 힘들 것 같긴 하지만요. 환자의 손상 기전이나 혹은 환자의 문진을 통해서 충분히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뭐 척수 손상인데 척수 손상이 심각하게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파악해 주시면 되는 거죠. 뭐 여기 예를 든 것처럼 미식축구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충돌 후에 상대편하고 충돌 후에 다리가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팔다리 모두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라고 했을 경우에는 심각한 척수 손상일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여러분들이 환자를 지켜보시면서 뭐 호흡이라든지 기본적인 환자 평가하시고 1차 평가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secondary physical examination 하면서 이제 이 환자가 진정한 척수 손상이 아닌지 파악해 보시면 됩니다. 그 외에 이제 추가적인 진단으로서 뭐 vital sign도 할 수 있는 거고 정밀 신체 검진을 하시면서 환자가 마비가 풀린다면 이거는 일시적 증후군이 되는 거죠. 그리고 환자의 뭐 앞서 말씀드린 어떤 1차 평가하고 2차 평가하고 vital sign에 큰 문제가 없다면 대부분 일시적 증후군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. 그렇게 지켜보시다가 환자가 돌아오는지 돌아오지 않는지 확인해 보시고, 이런 평가 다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인데, 뭐 정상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이게 과도하게 그 1차 평가나 혹은 2차 평가 vital sign 등의 이러한 그 지표들이 크게 벗어나지 않는 상황이라면 지속적으로 조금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. 안 그러면 이제 이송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황이 발생한다면요, 이제 뭐 가까운 병원들이 많으니까 병원 내에 이송하는 것들이 이제 대부분 이뤄질 거예요. 하지만 이제 이 책은 미국에서 만든 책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병원 내 거리가 뭐 30분, 1시간 넘게 걸린 곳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paramedic의 역량이 좀 더 광범위하게 펼쳐질 수가 있겠죠. 본인의 paramedic이라는 이런 직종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본인의 판단하에 이 환자가 심각하다, 심각하지 않다라는 것들, 이런 것들을 명백하게 가를 수는 없지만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, 현장에서 어느 정도 결정 낼 수 있는 결정권이 있기 때문에 paramedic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거리, 병원 내에 인접하지 않은 곳에서 곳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이러한 우리나라와 좀 다른 상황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시적 증후군이 발생하더라도 뭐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운 병원에 가서 진찰 한번 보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통상적입니다. 네, 뭐 현장에서 확인한 게 좀 완벽하게 판단하기는 힘들긴 하지만요. 그리고 또 하나 우리나라하고 미국하고 좀 시스템이 다르죠. 뭐가 틀리냐? 건강보험제도가 틀립니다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회보장제도로서 건강보험이 있잖아요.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보험입니다. 사보험. 나라에서 건강보험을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보험회사에서 이 건강보험을 운영하기 때문에 뭐 아시다시피 미국에서 뭐 감기 한번 걸렸는데 뭐 몇천만 원 깨졌다, 몇백만 원 나왔다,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과도한 비용 청구 때문에 병원에 가는 게 조금 껄끄러울 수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진료나 진찰이나 혹은 진단을 목적으로 일시적인 신경 증후군이 있더라도, 척수 증후군이 있더라도 진찰 한번 받아보기 위해, 진단받기 위해서 병원에 이송하는 것이 우리나라의 정서상, 우리나라의 사회적 환경상 더 좋겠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네요. 자, 그 다음에 신경장애 기타 원인이 있는데요. 뭐 척수 손상 외적으로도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신경전달로 신호전달, 신경전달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긴 한데, 예, 신경 같은 경우에는 전기 신호를 보내는 신체 기관이잖아요. 그래서 척수 손상이 뭐 근육분절, 여기 피부분절이라고 근육분절이 있는데 각각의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신경들이 따로 있습니다. 근데 그곳에서 뭐 근육분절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지 못한 거나 혹은 감각이 떨어졌을 때 이게 모두 다 척수 손상과 연관된 거는 아니다라는 거. 그래서 여기에 목신경 뿌리라는 말이 있죠. 이런 것들을 척수 손상 아니고 척수에서 뻗어나오는 가지에서 뭐 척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가지가 나오잖아요. 척수 가지에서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 각각의 담당하고 있는 피부와 근육의 감각이라든지 운동 능력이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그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그냥 쭉 어느 손상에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뇌에서 이러한 움직임, 제가 지금 움직이는 것처럼 손을 움직이는 것처럼 뭐 손을 뭐 손가락 깍지 껴라, 혹은 손가락을 펴라, 뭐 피고 모아라, 이런 것들, 이런 행위들을 할 때 뇌에서 보내야 되는데 뇌에서 척수까지는 잘 가요. 근데 척수에서 신경뿌리로 가서 새끼손가락을 움직이려는데 이 신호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니까 운동이 잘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. 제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신체가 움직이지 않는 상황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진정한 척수 손상은 아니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실 만한 것들은요. 척수에 영향 끼치는 몇 가지 비외상적 과정이 있는데 이거는 내과책이 있거든요. 내과책. 내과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시간 될 때 이 비외상과 관련된 근교육계 손상 뭐 그런 것도 내과책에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아 척추 환자는 네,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